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케이파이브예요. 케이파이브 중에서도 엘피아이, 엘피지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가 좋고 운용하시는데 굉장히 가성비 좋고 유류비 적게 든다 라고 알고 계시고 실제로도 그래요. 그래서 굉장히 인기가 좋은 녀석인데 이 녀석 바로 그 엘피지 차량입니다. 디럭스 차량이고요. 이천십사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십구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했을 때 주행거리는 네, 꽤 많아요. 하지만 차량 상태는 괜찮습니다. 차량 상태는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렴한 금액대로 찾으시는 분한테는 분명히 매력적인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면 바꿔서 제가 차량 설명 바로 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은 가성비 엘피지 중고차입니다. 바로 엘피지, 네, 케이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어, 차량 지금 색상도 검정색 차량이에요. 이 검정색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흰색, 검정색 인기도 좋고 나중에 판매하기에도 용이하고 이렇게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 이 녀석은 검정색 차량입니다. 제가 전면부부터 차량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전면부 전반적인 모습 보시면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 범퍼 부위부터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의 그릴, 그리고 반대쪽 안개등 헤드램프 투명도 잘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전면에 본네트 확인하고 있고요. 전면 유리 루프 쪽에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측면부 모습도 먼저 이렇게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고 하나하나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휠에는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뭐 크게 이상 있는 부위는 없고요. 지금 타이어는 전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지금 자세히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차량 깨끗합니다. 진짜 뭐 연식 이런 거 생각하기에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이어서 바로 뒤쪽 어, 미세한 스크래치 정도는 있어요. 하지만 뭐 크게 정말 뭐 지장이 있는, 뭐 정말 너무 더럽다, 나 이거 못하겠다, 복원해야겠다 정도 아닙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타이어는 뒤쪽은 앞쪽보다 많이 남아있잖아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잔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후면부 범퍼 부분, 네, 찍히거나 이상 있는 부분 있는지 확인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헤드램프 쪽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어요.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차량 보시는 거와 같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반대쪽 휠 컨디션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어, 차량은 금액대가 사백만 원대인데 사백만 원대 이 정도로 컨디션 괜찮고 이 정도로 가성비 높은 엘피지 차량 구하, 구하는 거 사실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녀석 차량 굉장히 괜찮고요. 이어서 실내 보여드릴게요. 네, 엘피지 가성비 좋고 기름값 얼마 안 들고 정말 너무 좋은데 트렁크는 솔직히 트렁크는 조금 양보를 해 주셔야 돼요. 트렁크 공간 뭐 너무 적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일반 중형보다는 조금 협소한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는 지금 이런 내장재 반대쪽까지, 네, 짐 험하게 싣거나 하신 분들은 여기 뭐 스크래치 많이 나고 깨지고 하거든요. 그런 부분 전혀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이 열, 네, 먼저 도어 트림 쪽 확인해 보시고 버튼류 그리고 이 내장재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보시면은요, 시트도 지금 보시면 사용감 크게 느껴지는 부분 없고요. 그리고 뒤쪽 등, 등받이 쪽도 깨끗하고 송풍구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상태 좋습니다. 이어서 일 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 쪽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버튼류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접이식 버튼이죠. 요 버튼도 해진 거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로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손 많이 닿는 요런 가죽 부위, 요런 부분도 깔끔하고요. 네, 운전석 시트 보시는 것처럼 상태 괜찮습니다. 네, 주행거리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지금 핸들 상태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괜찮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내려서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이런 버튼류도 그리고 이런 실내 내장재도 지금 보시다시피 상태가 굉장히 좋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 중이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쭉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도 그랬습니다. 예전에도 이 엘피지 차량들이 굉장히 인기가 좋았어요. 근데 점점 더 점점 더 이 엘피지 차량이 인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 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점점 더 엘피지 찾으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는 것 같다라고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는 해요. 그만큼 인기 좋고 가성비 좋고 정말 장점이 또 많은 차량입니다. 저렴한 금액으로 찾을 수 있는 녀석이고요. 차량 상태 보셨다시피 생각보다, 어, 생각보다 훨씬 더 컨디션 좋아요. 어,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오셔서 차량 주행도 해보시고 하나하나 체크해보시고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